옷이 가득한 서랍장 문을 완전히 열자 서랍장이 앞으로 우르르 넘어져 버립니다. 국내 한 가정집에서 어린이용 오 단 서랍장이 넘어지면서 여덟 살 어린이가 깔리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았지만 아이의 부모는 놀란 가슴이 진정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때 옆에 애기가 있었어요. 저희 애 애기는 세 살인데 그 애기가 깔렸으면 이제 좀 큰일이 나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인제 엄마가 너무 놀라 가지고 고객센터를 찾아서 전화를 했는데 "절대 그럴 리가 없다." 자기 고 제가 말하는 걸 믿어주질 않으셨어요, 일단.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가구전도 위해정보 접수건은 최근 삼 년간 백삼십삼 건에 달했습니다. 게다가 매년 접수건이 늘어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내 가구업체가 서랍장을 판매할 때 벽 고정장치를 부착하고 제공해야 하며 서랍장을 출시할 때에는 어린이가 매달릴 가능성을 고려한 이십삼 킬로그램의 하중을 적용한 시험에서 넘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반대로
하지만 해당 가구를 판매하는 가구점에 방문해 가구 전도 가능성에 대해 문의해 보았으나 원목으로 무겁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전도 사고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일축합니다.
고객님 생각하신 것처럼 애들이 땡겨가지고 넘어갈 정도 무게가 아니에요. 외국에서는 이케아 제품 자체가 가구로 보진 않고요. 일시적으로 잠깐 거주했을 때 이걸 버리는 게 이렇게 소모품으로 보는 건데 이건 가구잖아요. 애들이 땡겨도 이게 넘어갈 정도 무게가 아니에요.
게다가 가구 안전기준 개정고시 이전에 제작된 가구를 구매한 경우라면 소비자가 스스로 안전사고에 대한 경각심을 갖추어야만 합니다.
십칠 년 칠월 이십일일 날 산업통상자원부 고시가 발표됐었고 십팔 년 일월 이십이일부터 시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그전에 제작된 가구들은
예. 그래, 그래서 사실 이제 뭐 강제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캠페인을 시행해서 가구 사업자들과 다 같이 공동으로 해가지고 벽 고정 장치를 무상으로 제공해주는 캠페인을 했었어요. 주기적으로 한 번 더 캠페인을 시행하든지 그런 식으로 할 계획인데.
네. 음.
한국소비자원은 가구를 살 때 서랍을 모두 열어보거나 약간의 힘을 가했을 때에도 안정적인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가구 안전기준 개정고시가 이뤄졌으나 가구 전도사고에 대한 위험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소비자경제 권지연입니다.